스톱. 상체 힘 빼고 일어나면서 호흡 내뱉고. 그렇지. 다시 go. 들어 마시면서 하나, 둘, 셋. 더 앉아. 스톱. 일어나면서 후. 좋아. 다시 go. 하나, 둘, 셋. 스톱. 상체 힘 빼고 힙하고 대퇴부 힘으로 일어나. 후. 두 번 더. 다시 go. 둔근 힙하고 대퇴부에다 집중하면서 다시 후. 삼 대 기본 운동 중에 첫 번째 스쿼트. 마지막 go. 하나, 둘, 셋, 넷. 일어나면서 후. 오케이. 스트레칭 하러 가. 왼발을 앞으로 길게 뻗어. 몸이 앞으로 쏠리지 않고 뒤로 가봐. 뒤로. 오른쪽 대퇴 사두가 텐션이 오게. 체중을 더 뒤로. 느낌 오니? 예. 오케이. 발 바꿔서. 발목 걸쳐야지. 앞에. 더 앞으로 와야지. 왼발을 좀 더 앞쪽으로. 그렇지. 체중 뒤로. 체중 뒤로. 오케이. 잘했어. 둘, 셋, 스톱. 후. 하나, go. 집중하고 더 앉아. 스톱. 후. 좋아. 다시 go. 호흡 들어마시면서 둘, 셋, 넷. 후. 다시 go. 후. 일어나고 두 번 더. Go. 후. 한 번 더. Go. 후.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고개를 고개를 들고 허리를 펴고 약간 구부리고 그다음 뒤로 살짝 밀고 뒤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세븐 이 오른다리 다리를 넓게 벌려주시고 그다음 데드리프트입니다.
고개를 들고 허리를 펴고 무릎 약간 구부려주고 무릎 약간 구부려야지. 무릎. 그렇지. 됐어. 일어나고. 그렇지. 좋아 좋아. 다리 넓게 벌리고 데드리프트 준비.
이거는 오, 최대, 이거의 최대 키포인트는 오리궁뎅인데 상체는 저랑 저 숙여주, 상체는 고, 허리 구부리지 말고 오리궁뎅이.
앞으로 숙여줍니다. 시작. 힙을 뒤로 빼면서 호흡 들어 마시면서 좀 더 몸의 중심을 약간 앞쪽으로 오세요. 몸의 중심을 앞쪽으로 살짝. 그렇지. 일어나면서 호흡 내뱉고. 좋아. 하나. 다시 go. 척추 기립근 허리를 강화시키면서 전신 운동. 몸의 중심을 뒤쪽으로 왔으니까 넘어지려고 하자. 앞쪽으로 살짝 앞쪽. 더 앞쪽. 후.
다시 go. 들어 마시면서 그렇지. 일어나면서 후. 좋아. 다시 go. 들어 마시고 스톱. 일어나면서 후. 좋아. 두 번 더 go. 호흡 들어 마시고 그렇지. 일어나면서 후. 마지막 go. 호흡 들어 마시면서 데드리프트 go. 후. 오케이. 잘했어요. 에, 갖다 놔요.